큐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십팔일 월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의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기도의 능력을 믿어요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이 절, 삼 절, 팔 절, 석절 말씀이에요. 이번 주간은 엄요셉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성경 본문을 낭독해 드려요. 그럼 오늘 본문 엄요셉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읽어 드립니다.
그러나 시드기야와 그의 종들 유다 백성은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여 우리를 위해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빌로니아 군대가 다시 와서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불태워 버릴 것이다. 그와 그의 신하여 그의 땅 백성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나 시드기야 왕은 너희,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께 기도하려고 하였으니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 쳐서 빼앗, 빼앗아 불사르니라. 아멘.
여러분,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모든 관료들, 그 높은 공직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듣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들이 이 하나님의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죠? 어, 네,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첫 절인 이 절을 같이 볼게요. 그러나 시드기야와 그의 종들과 유다 백성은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전하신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시드기야와 모든 유다 사람들은 여호와의 경고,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심판 경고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상황을 보더라도 이 유다 왕국이 이제는 더 이상 평탄하게 살아가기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에 임박했다는 것이 주변을 바라보았을 때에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하죠. 삼 절이에요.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여 우리를 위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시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이 유다와 자신의 왕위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간청했어요. 그런데 이러한 간청, 과연 하나님의 선지자인 이 예레미야가 흔쾌히 들어줬을까요? 예레미야가 쉽지는 않았지만 다시 시드기야 왕의 이 요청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탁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가, 이 예루살렘이 바빌로니아 군대, 바벨론 군대죠. 이 강한 군대의 공격을 받고 점령당하고 불태워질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만 하셨어요. 여러분, 시드기야는 잠시 하나님을 의지하기는 했지만 끝끝내 하나님을 향해서 순종하지도 또 회개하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시드기야에게는 하나님보다는 이 세상이 더 멋지고 더 자신의 만족을 채워주는 곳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도 혹시 시드기야와 같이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에 있는 더 매력적인 것, 더 힘센 것, 그것이 있다고 착각하며 바라보며 살아가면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네, 속상하실 거예요. 이 시드기야는 하나님보다는 이 세상을 또 주변의 강한 나라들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았는데 우리 큐티하이 공동체는 오늘 이 시드기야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즉시 하나님께 응답하고 엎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에 우리의 몸과 마음이 향해야겠구나 하는 다짐을 하길 바래요. 자, 그럼 오늘 질문을 통해서 묵상한 내용을 정리해봐요. 하나님께서는 왜 바벨론이 다시 돌아와 유다를 공격할 거라고 하셨나요? 이 질문의 답은 시드기야가 하나님보다 주변 다른 나라를 더 의지했기 때문이에요가 되겠죠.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 함께 묵상한 내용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 먼저 엄지손가락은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예요.
저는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묵상했어요. 자, 두 번째, 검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이 못난 모습, 이 모습을 회개해야겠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절대적인 예배의 대상이시고 또 우리 삶의 목적이신데 때때로 하나님을 수단 삼아서 내가 더욱더 원했던 것들, 내가 응답받고 싶었던 것들, 그것에 집중했었거든요. 자, 이런 못난 모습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세요. 자, 세 번째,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한다는 점을 오늘의 배움으로, 오늘의 교훈으로 정리해 봤어요. 네 번째, 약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예요. 저는 주일학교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연습하게 하신 것을 오늘 큐티를 통해서 묵상해 봤어요. 이 묵상을 하니까 아, 주일학교의 생활이 나에게 참 유익하고 또 나에게 큰 위로가 됨을 느낄 수 있었어요. 마지막 새끼손가락은 적용인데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다짐하고 결단한 것 정리하도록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능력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즉시 반응하고 응답하고 순종하는 저희 큐티하이 공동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